말레이시아 해외이사 통관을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까? 말레이시아 해외이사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본 서류가 필요하며 통관 절차는 비교적 간소한 편입니다. 선하증권이라 불리는 비엘과 packing list가 있습니다. Packing list는 영상 말미의 포장 작업 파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통관에 필요한 서류는 이사 목적과 지역 세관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권 원본, 말레이시아 장기 비자 원본, 그리고 이사 물품이 개인 사용 목적임을 증명하는 신고서가 전 지역 공통 서류입니다. 취업이나 유학 등으로 입국하는 경우 회사나 학교에서 발급한 증명 서류가 추가로 필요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해외 이사할 때 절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 과정 복잡해 보이죠? 팔 단계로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일. 견적 의뢰 및 방문 견적. 이. 계약 및 포장 작업 일정 확정. 삼. 포장 작업 및 적재. 사. 보험 가입 금액 책정. 오. 선적 서류 발행 및 운송 안내. 육. 입항 및 통관. 칠. 현지 내륙 운송 및 배송. 팔. 인수 확인 및 고객 만족도 조사. 통관이나 서류 준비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걱정 마세요. 대신해운항공이 정확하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릴게요. 편하게 문의주세요. 자, 본격적인 포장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이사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패킹 작업 현장을 통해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작업장은 인천 송도입니다. 작업 현장 구조는 사 인 가족이 거주하는 스물여덟 평 정도의 아파트로 거실, 주방, 안방, 작은 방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의 경우 집안 전체의 짐을 가져가지 않고 일부는 남겨둘 예정이라 포장 전에 다시 한번 가져갈 짐과 두고 갈 짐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량은 삼 점 오 톤 화물차 한 대 정도이며 세 명의 현장 작업팀이 구성되어 포장 작업은 오전 중에 마무리되었습니다. 해외 이사는 장기간, 장거리를 가야 하므로 습기에 강한 박스와 파손을 줄여주는 포장 자재를 넉넉히 사용하여 포장에 더욱 신경 씁니다. 습기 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습제인 실리카겔도 넉넉히 넣어서 포장합니다. 그리고 대신해운항공은 이사하는 공간의 바닥을 보호하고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박스를 먼저 바닥에 깔고 진행하며 실내화로 갈아 신고 작업합니다. 큰 이삿짐들을 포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치냉장고, 세탁기, 공기청정기 등 부피가 큰 물건들도 어려움 없이 포장 가능합니다. 해외 이사 비용은 부피로 계산되므로 부피를 줄여야 고객님의 이사 비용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빈 공간이 생기는 곳은 부드러운 물품들로 채워 공간 활용을 해주거나 테이블 및 의자다리 그리고 분리가 가능한 것들은 모두 분리하여 최소한의 부피로 포장 후 목적지에서 재조립해드립니다. 고객님의 비용을 아껴드리는 착한 업체 대신해운항공은 고객님의 부담을 줄여드려요. 많이 가져가시는 물품 중에 하나 제습기 포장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스 바닥에 선하지와 실리카겔을 깔아주고 토일온으로 일 차 포장 후 다시 한번 비닐로 감싸줍니다. 혹시나 제습기에 남아있을 물기가 새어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작업인데요. 보통 제습기, 세탁기 등은 포장 삼 일 전 코드 분리 후 물기를 바짝 말려주셔야 고장 및 악취가 나지 않습니다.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포장의 완성도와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이불 사이사이에도 실리카겔을 넣어 습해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릇은 깨지지 않게 에어캡으로 여러 번 싸서 포장을 진행합니다.
청결을 위해 중간중간 쓰레기 정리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포장 전, 짐으로 가득 찬 공간입니다. 포장 후, 전문가의 손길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포장이 완료되면 넘버링 및 packing list 작성을 시작합니다. Packing list란 해외 이사 시 운송되는 모든 물품의 세부 목록을 정리한 문서로서 통관, 물류관리, 보험 청구 등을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서류입니다. 포장 후 마지막 단계의 업체와 고객님이 함께 작성하게 됩니다. 대신해운항공에서 꼼꼼하게 작성하고 있으니 안심하세요. Packing list까지 작성되었다면 마지막으로 포장된 박스를 적재하는 단계입니다. 오늘의 작업 현장에서는 사다리차를 이용하여 일 층으로 이동하였고 준비된 차량에 차곡차곡 적재하면 오늘의 작업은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대신해운항공은 이십육 년간 해외 이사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국가기관 및 대기업 주재원분들의 해외 이사를 도맡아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막막하고 어려운 해외 이사, 대신해운항공과 함께하시면 안전하고 스트레스 없는 이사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행할 수 있음을 약속드립니다. 온라인에 대신해운항공을 이용하신 고객님들의 만족도 높은 후기가 이를 증명해드립니다. 부담없이 상담 받아보시고 해외 이주의 첫 출발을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고객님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합니다.